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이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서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숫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아이를 낳지 못해서 다른 엘가나의 아내 브닌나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경노함을 당했던 한나. 성소에 올라가서 마음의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말을 하지 못하고 입술만 움직여서 기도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술에 취한 줄 알고 술을 끊으라고 했지만 한나는 하나님 앞에 마음의 괴로움을 정말 고통 가운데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로에서 매년제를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 십구 절에 아내 한나가 남편과 동침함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한나를 생각하셨습니다. 이 생각했다라는 말씀은 기억했다라는 말씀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하신 계획을 가지시고 한나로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그 괴로움과 안타까움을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 한나의 기도를 잊지 않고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한나에게 임신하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를 잊고 계신 것 같은 생각이 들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든지 기억하고 계신다. 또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응답하셨다. 이 한나는요, 그가 힘들고 가장 어렵고 괴롭힘을 당하고 경노함을 당했을 때에 그 원망과 괴로움의 대상을 브닌나로 삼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브닌나에게 아무리 원망하고 괴로워하고 화를 내봐야 아무것도 변화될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나 그녀는 그 대상을 하나님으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막혀져 있고 굽어져 있고 묵혀져 있는 것들을 풀어주시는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다라고 하나님을 기도의 대상으로 삼고 그의 괴로움과 아픔과 원망과 저주 가운데 있었던 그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께 기도로 아랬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이 그 당시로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나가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적으로 임신을 하게 되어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저주에 있는 것에서 벗어났다고 자유를 누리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한나가 기도한 것을 기억하고 응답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질 않습니까? 우리가 괴롭힘을 당하고 또 우리가 원망과 저주 가운데 있을 때에도 우리는 누구에게 그것을 아뢰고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할 대상을 정확히 찾을 수 있는 믿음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나처럼 그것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기억하심을 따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나가 임신을 하고 또 다음 해에 엘가나의 집안이 해마다 드리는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실로로 올라갈 때에 한나는 올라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아이가 아직 어리기 때문이었을 것이지요. 여행하기에 힘이 들었을 테니까. 하지만 한나는 말합니다. 내가 아이가 젖을 떼거든 반드시 여호와 앞에 데리고 가서 하나님을 뵙게 하겠다. 그리고 젖을 떼고 갔을 때에는 아이 사무엘이 거기서 영원히 있게 하겠다라고 마음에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꾼으로 사용받도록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무엘, 사실은 사사시대를 지나서 선지자의 시대를 여는 첫 일꾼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그 이름의 뜻은 내가 여호와께 구하였더니 하나님이 주셨다, 이런 의미죠. 우리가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가 구할 때에 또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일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는 시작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한나는 그렇게 엘가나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에 엘가나가 대답을 합니다. 당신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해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고 말하면서 한나의 말에 엘가나가 동의합니다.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노라. 이 남편이 한나의 의견에 동의한 것이지요. 그저 말하자면 가족이, 가정이 결단한 것이에요.
젖을 떼기까지 기다렸다가 젖을 뗀 후에 사무엘을 하나님께 영원히 있게 하겠다라는 것이 한나와 엘가나와의 결단이었던 것이지요. 이렇게 아내와 남편이 함께 하나님 앞에 의견을, 의견과 뜻을 모아서 결단하라고 하나님 앞에 온 가족으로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서원하고 지키는 것은 놀라운 은혜이요 믿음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엘가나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했는데, 사실은 성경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한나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기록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나가 기도하고 나서 엘리 제사장에게 내가 술 취한 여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괴로움 가운데 기도한 것이다 라고 엘리 제사장에게 말했을 때에 엘리가 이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또 한나는 그 엘리 제사장의 축복의 말에 내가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고 나서 그 시간부터 먹지 않던 금식을 풀고 먹었고, 근심과 괴로움으로 수심에 가득 찼던 얼굴에서 모든 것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확신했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구하고 나면 비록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 아니었지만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구한 것을 들어주시기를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것을 기도의 응답으로 받아들인 이 한나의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의 뜻 가운데 이루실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나가 이제 사무엘의 젖을 뗀 후에 성소에 올라갑니다. 성소에 올라가서 다시 서원제, 매년제를 드리는데 제물을 가지고 올라가요. 수소 세 마리, 밀가루 한 에바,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갔는데 이 제물은 보통 때 드리던 매년제나 서원제의 제물로 드리는 것에 한 세 배 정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한나가 기도 응답을 통해서 받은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그녀가 저주받은 여인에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기적으로 자녀를 낳을 수 있게 되었던 것이지요. 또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아들 사무엘을 어렵게 얻었는데, 기도해서 얻은 아들인데 내가 계속 같이 있지 않고 오히려 젖을 뗀 후에 하나님께 영원히 드리겠다고 자원해서 서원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순수하고 또 하나님 앞에 반응을 제대로 할 줄 아는 이런 한나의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받은 은혜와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기적에 대해서 정말 감사함이 넘쳐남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할 수 있는 성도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한나는 수소를 잡은 후에 사무엘을 데리고 엘리 제사장에게로 갑니다. 가서 내가 누굽니다. 당신이 있을 때 내가 옆에서 기도하던 그 여인입니다. 내가 아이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내 기도한 바를 허락해 주시고 들어주셨습니다. 라고 가면서 엘리 제사장에게 자기가 누구인지를 밝히고 자기의 신앙의 결단, 하나님 앞에 서원, 약속한 것을 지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한나는 부족한 엘리 제사장, 기도하는 여인을 술 취한 여인으로 알았던 그 엘리의 축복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엘리 제사장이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부족했을지라도 한나는 그를 하나님의 종으로 또 한나를 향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의 통로로 감사하면서 엘리를 찾아가서 인사하는 그런 겸손하고 순수하고 진실된 믿음의 모습을 한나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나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으니 나도 하나님께 반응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이십팔 절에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바칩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확신했고 엘리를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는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하신 것을 믿고 엘리 앞에서 또 내가 내 아들을 하나님께 평생의 여호와의 종으로 바칩니다라고 그가 서원한 것을 즉시 신속하게 반응하고 결단하는 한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을 확신을 받고 얼굴에 힘이 없어지고 다시 먹지 않던 자가 먹게 되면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에 신속하게 서원한 대로 반응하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드리는 한나의 신앙의 모습을 볼 때에 우리도 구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놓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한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에 신속하게 반응하는 그런 우리의 서원과 약속을 지켜드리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삶에 괴로움과 어려움이 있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그때마다 한나의 모습처럼 누구에게 그것을 부르짖고 아뢰어야 할지를 제대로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헌신과 결단과 서원을 주저함 없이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심을 믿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확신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를 기억하심을 믿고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